요즘 뭘 하려도 영 일이 손에 잡히지를 않고 마음이 또다시 울적해집니다. 대통령 선거 치르기 전에 겪었던 그런 마음의 불안정함, 이런 것들을 또 겪고 <laughs> 있는 거네요. 우리는 왜 꼭 이래야 되는 겁니까? Channel 24K 하성용의 단도직입. 오늘은 지난 동영상에서 권성동의 변명을 분석을 하면서 국민의힘이라는 정당, 이 속내를 좀 다 들여다 봤었는데요. 오늘은 권성동의 포커스를 맞추질 않고 그럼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이 나라의 이제 곧 여당이 될 정당, 이 정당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은 뭐고 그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 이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정당은 앞의 동영상에서도 살펴봤듯이 172석이라고 하는 다수 의석을 가진 민주당의 그 의석수, 여기에 사전에 기가 죽어갖고 우리 뭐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 이런 자발적인 패배의식에 빠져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그런데 과연 그들이 할 일이 지금 그렇게도 없겠습니까? 그래서 몇 가지 좀 단도직입으로 짚어보면, 지금 한 시민단체가 민주당 의원 전원을 검찰청에다가 수사 의뢰를 냈고 고발을 했습니다. 그런 사건과 관련을 해서 거기다가 현재 기왕의 검찰에 계류 중인 국회의원 고소 고발 사건, 그 속에는 선거법 위반 사범도 많지요. 그러한 사건들에 대해서 조속하게 빨리 수사를 종결하고 기소를 해라, 이렇게 압박을 좀 하고, 그래서 검찰이 움직일 수 있는 명분을 좀 강하게 제공을 해주고, 그리고 법원에다가도 이 판결 법정 기한 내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판결 진행을 또 압박을 하고, 이것에서 더 나아가서 이거를 확대시키면서 사법체계 전반, 우리나라의 검경을 비롯해서 법원, 그 밖에 그러한 사법적 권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관들, 그런 기관, 사법체계 전반의 개혁의 문제로 이 문제를 확대를 해서 결국 전 국가적인 부패 척결의 문제로 이 문제를 끌고 가야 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새로 출범하는 새 정권의 제1의 정책 아젠다로 전 사회의 대청소, 부정부패의 척결을 제1 아젠다로 삼도록 그렇게 밀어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함으로써 국민들의 폭넓은 지지를 확보해 나가고, 그리고 지난 정권의 부패와 부조리를 척결하는 단서로 기선을 제압하는 전략을 수립하고 집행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것 아니냐. 도대체 국민의힘이 그러한 국정 제1아젠다, 새로 출범하는 정권의 국정 제1아젠다의 수립을 위해서 뭘 하고 있는 거냐. 국정인수위에서도 뭐 그런 얘기 안 나오고 있지만, 그리고 현실적으로 현재 검수완박 법안을 주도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민주당 의원들의 부패와 불법을 법률로 제재하기 위한 고소, 고발 이런 압박 수단을 강구를 하고, 법사위의 이러한 폭주를 브레이크를 잡기 위해서 위계를 동원한 의사처리의 불법성 이런 것들을 법률적으로 문제로 삼고, 그래서 이 법사위가 어떤 결정을 하든 그 결정의 무효화 투쟁을 적극적으로 진행해 줘야 하는 것 아니냐. 왜? 그 정당의 법조인의 숫자가 부족하고 법률 전문가가 모자라서 그렇습니까? 검찰개혁이라는 선동적 구호의 본질에 대해서 전 국민적인 논쟁을 유도를 하는 주체가 돼 줘야 하고, 이러한 검찰개혁이라는 선동이 권력적, 지나간 집권 세력의 권력적 부패를 엄폐하기 위한 하나의 뒤집어 씌우기 공작이라는 사실, 그리고 이러한 공작이 가지는 위헌성과 불법성을 알리기 위한 전 국민적 캠페인을 적극적이고 광범위하게 전개를 해줘야 하는 것 아니냐는 겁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권성동 의원이 그렇게 걱정하는 헌법재판소의 의사결정을 압박하는 여론조성 작업에 끈질기게 나서주고 깊이 있게 파고들어 주어야 하는 것 아니냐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정체가 되어 있는 부정선거 고소 고발 사건의 조속한 처리를 위해서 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해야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법원의 판결을, 빠른 판결을 받아내고, 그로 인해서 국회의원이라는 신분을 그들이 가지는 게 정당한지 적법성 검증을 재빠르게 완료하겠다라는 명분을 먼저 가져야죠.
그리고 간첩죄를 비롯해서 여적죄 사범 같은 이러한 대한민국에 대한 부정과 파괴 행위를 일삼는 세력들, 이들의 색출과 처벌을 검찰과 관련 사정기관을 동원해서 신속하게 추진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감독에 나서야 하겠지요. 뿐만 아니라 각종 금융 그리고 개발 사건에 대한 금융 또는 회계의 추적을 위해서 감사원, 금융감독원, 국세청 이런 전문적인 금융회계 감독기관들을 총동원을 해서 전 국가적인 일제쇄신의 명분을 확보하고 정치권에 대한 대청소 작업을 앞장서서 추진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라도 재야에서 거론이 되고 있죠. 이 문제 국민투표에다 회부해 보자. 근데 사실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의 국민투표법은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위헌으로 되어 있어갖고 이 법률이 국회에서 개정되기 전까지는 효력이 정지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재외국민의 정의를 어떻게 내릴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한 문제 때문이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를 국민투표로 몰고 가고 싶어도 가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은 지금 당장이라도 국민투표법의 개정안을 발의를 해야죠. 그래서 명분까지 확보할 수 있을 겁니다. 국민투표를 할 수 있는, 국민이 직접 정치를 할 수 있는 국민의 직접 정치권, 이 권리를 확보해 주기 위해서라는 명분, 잃어버린 국민의 권리를 되찾아 주어야 한다라는 이 명분, 이 명분으로 국민투표법의 개정안을 발의를 하고 이로 인해서 이 문제를 최종적으로 국민투표로 몰고 갈 수 있다라는 이러한 자세를 보임으로써 상대당을 압박하는 이런 모습도 보여주어야 할 겁니다. 지금 당장 민주당이 이 검수완박에 관한 법률을 강행 처리하고 난 이후에 이어질 헌법재판소에서의 올바른 판결과 경우에 따라서는 국민투표에서 올바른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서라도 이런 대책들은 지금 당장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이행해 나가야 할 과제들이라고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이러한 과제들을 수행할 수 있는 정당으로 스스로 이 정당이 거듭나기 위해서 그 말썽 많은 당 지도부, 이젠 좀 과감하게 정리할 때도 되지 않았나 싶은데 그런 정리 좀 단호하게 못하겠습니까?
그리고 그걸 계기로 해서 졸고 있는 건지 어디 가서 뭘 하고 놀고 있는 건지 알 수 없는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정당의 의원 배지 단 사람들, 스스로 자기 혁신 방안을 마련을 해서 자결의지를 보여주고 자정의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그 흔해 빠진 결의대회 단합대회라는 것도 한번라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는 그런 모습조차 볼 수가 없어요. 자신을 혁신하지 못하는 자가 타인을 어떻게 혁신시킬 것이며 하물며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이 한심한 정당 내에 확고하게 뿌리와 세력조차 가지지 못한 대통령 당선인, 그가 성공하지 못한다면 국민의힘에 소속된 당신들이 서게 될 땅은 어디일지 좀 심각하게 생각해 보시면 안 되겠습니까?